안녕하세요. 셰필드 공작소입니다. 이곳은 뉴펀들랜드 세인트존스에서 이십 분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 작은 항구 마을입니다. 바다를 향해 경사진 도크에 물이 빠지면 작은 새끼 홍합과 해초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바다 우렁이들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물에 젖어도 미끄럽지 않은 신발을 신고 물이 빠지는 때를 맞춰서 가는 게 중요해요. 정말 많이 땄죠? 이 우렁이들은 소금물에 식초를 조금 타서 하룻밤 해감시켜줍니다. 밤사이 탈출할 수도 있으니까 해감시키는 컨테이너를 무엇인가로 덮어놔주세요. 다음날 해감된 우렁을 다시 한번 흐르는 물에 헹군 다음 끓는 물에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삶아주면 됩니다. 우렁이 살이 준비되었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우렁된장을 만들어 볼게요. 냉장고에 있는 버섯, 양파, 애호박, 고추와 된장, 다진 마늘을 기본 재료로 준비한 다음 채소들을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었습니다. 저는 우렁이 살 세 컵, 호박 한 개, 양파 한 개, 양송이 버섯 두 개, 다진 마늘 다섯 큰술, 된장 다섯 큰술, 다진 고추 세 큰술, 빨간 고춧가루 약간을 사용했어요. 감칠맛을 내기 위해 마른 버섯과 팥뿌리를 넣고 육수를 내어주었습니다. 웍이나 깊은 냄비에 들기름과 식용유를 일 대일 비율로 섞은 다음 버섯, 양파, 호박을 먼저 넣고 살짝 볶아주세요. 그 다음 우렁이 살과 다진 마늘을 넣고 볶다가 된장을 넣어줍니다. 만약 집된장으로 하시는 분들은 많이 넣으면 짤 수도 있으니까 중간중간 간을 보는 게 좋아요. 된장이 어느 정도 풀어졌으면 만들어둔 육수를 넣어주세요. 저는 총 두 컵 반의 육수를 넣었어요. 보글보글 된장이 끓어오르면 고추를 넣어줍니다. 칼칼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많이 넣어도 좋습니다.
마지막으로 저만의 팁인데요. 집에 미숫가루나 콩가루가 있으면 두 큰술 정도 넣어줍니다. 그러면 우렁된장이 되직해지면서 강된장의 느낌이 나거든요. 동시에 구수한 맛도 깊어지고 된장의 짠맛이 약간 중화되면서 맛의 밸런스가 잡히는 것 같아요. 너무 맛깔스럽게 잘 되었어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